내 나이는 이름부터 해야지. 김순환이고 나이는 87에 들었어요. 그런데 이제 참 시골에 와서는 뭐 일도 많이 하고.
어머니 여기 어디 사시는 거죠?
백자전이에요.
백자전.
백자전.
용산면 백자전.
예.
네. 네.
그리고 농사 짓고 산이라고 뭐 좀 젊었을 땐 일도 많이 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좀 일도 덜하고 나이도 많잖아요.
네.
일도 덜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행복하게 살아요.
네. 여기 사신 지 오래됐어요?
시집 와가지고 65년.
고향이 어디신데?
저는 시집은 친정은 금곡리라고 그 매달린 동네. <laughs> 첫 동네 거기.
같은 영동인데 이제 영동으로 시집을 오셨구나.
예. 용산 별내지.
그러면 지금은 누구랑 살고 계셔요?
아들, 며느리, 남편 네 식구 살고 있어요.
그래요. 그래, 요즘 하시는 일은 뭐예요?
요새는 뭐 농한기게 일을 안 해요. 이제 경로당에 와서 뭐 정부에서 잘 줘서 쌀도 잘 주고 그래서 밥도 잘 해먹고 이렇게 놀고 있어요.
그러시구나.
나이가 이렇게 많다 보니까 들어가 일을 못해요 이제.
자녀를 몇 명 두셨어요?
아들 삼형제, 딸 둘.
오, 다복하시네.
<laughs>
자녀들이 이렇게 자주 찾아오죠?
아유, 그럼요. 집에 있는 이제 아들 며느리가 있으니까 이제 의지를 하고 살고 있죠. 우리 며느리 저 양반은 알 거예요. 박종애라고.
며느리 자랑 좀 해줘봐요.
아유, 우리 며느리 착해요. <laughs> 지금 이제 시아버지 이제 지금 요 디스크 수술을 했어요. 그러니까 누워서 계시면 과일 안 떨어지기 사다 대고 그 비싼 과일 한 번도 안 떨어져요. 계속 사다가 떨어졌다 하면 사오고 떨어졌다 하면 사오고 그렇게 잘해요. 그래갖고 밥을 안 잡수면 막 뭐라 하는 척 하면서 아버지 밥 안 먹으면 어떻게 어떻게 하고 막 인내끼 안 치가 막 그러면서도 이제 그래 밥을 해서 꼭 밥 해드리고.
효부네요.
우리 며느리 사랑한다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 아이, 우리 며느리 사랑한다. <laughs> 너무 기특해요, 아주.
참 행복하시겠어요.
예.
어머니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뭐 힘든 일도 있었어요?
아, 뭐 그냥 좀 시집 와서 없이 살으니까 그때 힘들게 살았는데 좀 남편이 좀 배약스럽게 일을 많이 했어요.
음, 음,
인삼 농사를 많이 해가지고 그 뒷바라지 하니라고 밥 해주고 뭐 뒷바라지 하니라고 젊었을 때는 70 전에는 인삼 농사 많이 했어요.
음,
근데 70 다 딱 되니까 딱 접어치워 버렸어요. 안 해요, 안 해요. 일 안 하고 그냥 자두 농사 조금 하고 논 농사 하고.
음, 음,
근데 아들이 이제 회사 다니니까 요 가직한 데 있으니까 동성읍 쪽에 영동군 쪽에 다니고 있으니까 저녁으로 이제 오면은 일 반천은 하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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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5시 반에 오니까.
음,
그래 이제 그냥 나랑 농사 짓고 뭐 꼬치 조금 해서 먹을 거 하고 그래 살아.
음. 요즘 즐거운 일이 뭐 있을까요? 즐겁고 행복한 거 한번 떠올려 보셔요.
아, 우리 가정이 행복한 걸.
뭐가 가장 행복한가?
아, 지금 현재는 우리 손자딸을 내놨거든요.
예, 음, 음,
작년에 내놨는데 거기 아들을 낳았어요. 아이고, 그래가지고 지금 아주 뭐 저 엄마가 이뻐 이뻐 죽어 죽어. <laughs>
음, 본인,
내가 손자 본 거보다 너 손자 보니까 더 좋아한다. 내가 그러게. 행복해가지고.
아유, 그러시구나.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사시고 싶으세요?
이제 들일 안 하고 그냥 예, 서로 건강하게 남편도 건강했으면 좋겠는데 요새 수술을 해가지고 좀 걸음을 제대로 못 걷고 그래서 그게 안타깝고 <laughs> 근데 이제 일 안 하고 그러면 행복하지.
음, 음,
그렇게 살 거예요 이제 앞으로는.
음.
<laughs>
우리 자녀들한테, 이제 손주들한테 하고 싶은 말 한번 해주세요.
우리 둘째 아들이 교회 목사님이에요. 그래가지고 참 대전에 있는데 또 며느리는 또 요양센터를 차려가지고 대전에 센터가 한 120개 된대요. 근데 얘들이 다섯째 간다네, 센터가. 그래가지고 다 잘 돼나갔으면 좋겠고 목회 생활하는데 어려움 없이 잘 지내면 좋겠고 <laughs> 그래요.
음,
<laughs>
얘들아, 얘들아, 어떻게 어떻게 살아다오 하고 얘기 좀 해주시면.
큰딸아, 제일 큰딸. 큰딸 경희야, 엄마 이렇게 여기 텔레비 나와요? 아이고, 큰일 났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<laughs> 경희야, 요새 손자 보고 너도 행복하지? <laughs> 그리고 앞으로 애들 잘 키워가지고 그래 행복하게 잘 살아라. 그리고 둘째 아들 지금 목회 생활하고 있는데 성도들하고 참 그냥 행복하게 잘 부흥되기 바라고 그렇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. 그래. 그리고 둘째 며느리에게 그 요양센터 해놓고 너무 어려운 것도 많고 그렇지만 네가 원하는 일 시작했으니까 잘하고 <laughs> 잘 지내면 좋겠다. 그리고 집에 있는 큰아들 너무 착해서 그냥 아버지가 시키는 일 다 하고 회사 생활 다 하고 그렇게 하는데 어쨌든 건강이나 줘서 그냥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고 우리 며느리 큰 며느리 너무너무 착해서 <laughs> 그냥 참 뭐 누구한테 하면 자랑이라 하는 것 같고 그런데 내가 자랑은 진짜 자랑하고 싶은 며느리예요.
네, 자랑하셔도 돼요.
예, 그런데 그렇게 어른들한테 조금 더 어려움 없이 그냥 아주 딸같이 그렇게 애교 떨어가면서 그렇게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고맙고 막내 아들 군산에 있는데 저 하고 싶은 일 잘 해나가고 며느리는 미용사 하는데 사랑들을 접히고 나갈 건데 그걸 잘 극복하고 잘 살면 좋겠다.
예.
<laughs>
그래요. 네, 앞으로 남은 인생 정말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시길 바래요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어머니, 감사합니다.